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지금 기온은요 십팔 도예요. 아, 따뜻합니다. 바람만 세차게 불지 않는다면은 아주 좋은 날씨예요. 아, 하늘도 굉장히 맑고 푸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꽃은요, 아, 지난번에는 봉우리로 있었던 겹 아마릴리스 빨간색, 이거는 하얀색인데요. 어우, 엄청나게 쑥 자랐습니다. 아, 그 다음 또 여기는 지난번에는 두 송이만 피어 있었는데요. 지금은 네 송이가 완벽하게 피고요. 또 꽃대도 가운데에서 이렇게 쑥 자라고 있습니다. 한 송이가 더 피면은 <laughs> 어, 더 아주 화사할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요, 제가 이쁜 바위솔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나, 바위솔들이 무슨, 어, 이렇게 조그만한 다육이 화분에 심겨져 있을까? 아, 여러분, 제가요 여름 나기를 잘 못하고 보낸 다육들이 남기고 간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새로 구입을 했죠. 음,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는 데블스 푸드, 진한 자주색을 나타냅니다. 아주 튼실하게 자라고 있어요. 어머나, 청개구리가 <laughs> 누워 있어요. 그 다음 여기는 조금 긴 화분의 루비포트예요. 루비포트. 아, 이것도 색감이 아주 특이하고요. 델라스는 모주 하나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구는 달고 있지 않아요. 이것도 아주 포스 있습니다. 유용 뿜뿜해요. 아, 이쁩니다. 그 다음 도미닉스는 이러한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자구는 세 개를 달고 있고, 아, 이것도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여기 오니까는요, 골드 번쩍번쩍 빛이 납니다. 아직 그렇게 많은 물은 들지 않았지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빨갛게 조그맣게 보이는 이것은요, 제가 올여름에 자구를 열한 개 달았다고 자랑을 <laughs> 했었는데 지키지 못하고 하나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아, 이쁩니다. 그 다음 하베러보이. 어, 여기는 아주 대식구입니다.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왼쪽부터 이름이 뭘까요? 어머, 손을 들어서 <laughs> 인사하고 있습니다. 팔리다라는 다육이, 아, 미안합니다. 바위솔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데블스 터치.
이러한 분에 심겨져 있어요. 여러분도 다 아시고 있는 어, 바위솔도 있고요. 또 처음 보시는 바위솔도 있을 겁니다. 커피 바위솔이에요. 아, 자세히 보여드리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어, <laughs> 처음 보실 때는 거의 거의 비슷한데 조금 어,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틀린 점이 나타나죠. 이거는 알케미스트. 이것도 여기 골드처럼 자구를 달지 않았어요. 하나가 아주 이렇게 튼실합니다. 층층이 겹겹이. 그 다음 아이몬 코레몬. 제가 이거는 키워봤던 이 바위솔인데요. 다시 이렇게 또 접하게 됐네요. 이거는요, 하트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름이 리틀 미스 선샤인. 이름이 아주 이쁘죠. 길고요. 바위솔들 이름이 외래종이 많아서 이름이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에요. 자, 여기는 여러분 많이 접해보신 주얼 케이스예요. 주얼, 주얼 케이스. 아, 색감 아주 이쁘죠. 이게 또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 <laughs> 아름다워요. 빨갛다고 해서 다 이쁜 건 아닌데, 아, 주얼 케이스 아주 이쁘고요. 노슈라리아, 이건 많이 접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부드러운 선을 나타내면서 음, 빨갛게 물이 들어요. 그 다음 여기는 제가 조금 큰 분에 합식을 해 놓은 건데요. 어, 여기 블루보이, 블루보이도 물들면 이쁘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름이 뭘까요? 문어바위솔을 제가 두 개를 이렇게 심어 놓고, 이거는 먼저 있던 건데요. 아, 이거 색감 아주 곱네요. 이쁘죠? <laughs> 그 다음 여기는 둥그런 화분에 제법 큰데요. 이건 합식을 해놨습니다. 이 가장자리에 있는 이것들은 지역 바위솔인데요. 색감이 들었고 동화라고 그래요. 겨울잠을 자려고 이렇게 어, 눈들이 안으로 이렇게 싹 뭉쳐 있습니다. 동화 지역 바위솔이고요. 여기는 제가 칠리 바위솔. 여러분 아마 칠리 바위솔도 어, 그렇게 익숙한 이름은 아닐 것 같은데요. 아, 뉴 델라스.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쁘죠? 뉴 델라스. 그 다음 이거는 아주 작은 분에 역시 이 바위솔도 작아서 이거는 철화입니다. 바위솔도 철화가 있나? 있습니다. 크리스타타. 생장점에 변이가 생겨서 이러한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아, 그런대로 아주 이쁩니다. 여기는 갤럭시예요. 갤럭시는 아직 물이 조금 들지 않았어요. 연두빛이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갤럭시예요.
지금 <laughs> 다육이가 심겨졌던 이러한 그 화분들이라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 이렇게 심어주니까 딱 맞아요. 포트레드 와인, 그 다음 아로스 토우분에서 아유 너무 귀엽죠. 아유 사랑스러워요. 연두빛에 빨강빛이 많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아유 귀여워요. 자구도 많이 있어요. 그 다음 페리도터, 페리도터 다육이도 페리도트가 있는데요. 아 좋습니다. 페리도터. 그 다음 이거는 많이들 아시죠? 여무신입니다. 연두색의 끝이 지금 손톱 끝이 빨강, 잎이 약간 겹쳐진 그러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 야, 여기 색슨 금이에요. 다육도 금이죠. 색슨 금. 왼쪽 거는 약간 핑크빛이 물이 들고 오른쪽은 아직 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아멜룽가. 아멜룽가는 제법 큰 화분에 아멜룽가. 이 왼쪽 아래 하단 부분은 어, 여름나기를 했던 거고 이번에 이거는 새로 구입한 거. 그 다음에 캥거루. 캥거루는 어, 자구들이 아주 많아요. 대식구입니다. 캥거루. 능견하고 좀 비슷해요. 그 다음 여기는 아, 연정바위솔 아주 선하게 보이고 예쁩니다. 이쁘죠? 자구도 적당히 달고 있어요. 그 다음 이거는 소프트라임. 저도 이번에 처음 구입해서 보는 바위솔인데요. 소프트라임 아주 이쁘고요. 이거는 실버 타워. 실버 타워. <laughs> 사랑스러워요. 거미줄 바위솔 좀 비슷해요. 실버 타워. 그 다음 이거는 여러분들 많이 접해본 데니 바위솔이에요. 데니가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있네요. 그 다음 이거는 연필, 펜슬 바위솔. 제가 연필을 하나 꽂아 놨습니다. 펜슬 바위솔. 그 다음 여기는 무지개 레인보우예요. 뭐 무지개처럼 일곱 가지 색깔이 나타나지는 않으나 아주 이쁜 색감을 보여주는 레인보우. 어, 이름값 아마 해줍니다. 예뻐요. 그 다음에 브론즈 파스텔. 브론즈 하면은 저는 어, 구리 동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색감이 아주 특이합니다.
녹색도 아니고 빨강도 아니고 구릿빛. 여러분 구릿빛 <laughs> 이쁘죠? 브론즈 파스텔. 그 다음 이거는 그레이스. 어, 우아하게 잘 자라고 자구도 많이 내주고요. 편하게 잘 자라는 음, 그레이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다육들이 남기고 간 이 바위, 어, 화분들의 바위솔들을 이렇게 심어줬어요. 그리고 또 바위솔들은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거니까 여기에서 어쩌면 겨울을 잘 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겨울도 잘 나는 이 바위솔들입니다. 어, 겨울에 영하로 내려가도 견디고요. 어, 눈을 십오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덮고도 잘 자라는 바위솔들. 여러분 <laughs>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